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오름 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수학 오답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요? 란 주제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오답이라는 거 있죠? 자, 이 오답이라는 거. 자, 우리 부모님들의 이제 큰 고민거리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오답을 과연 어떻게 해야지 잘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오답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두 가지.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단순 계산 실수. 단순 계산 실수. 두 번째는 심화 문제. 모르는 문제죠. 심화 문제. 자, 모르는 문제. 자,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이 단순 계산 실수 오답 같은 경우에는 따로 막 오답 노트를 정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문제지에 바로 진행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네. 뭐 이거를 더 정확하게 막 열심히 한다고 해서 막 실수가 줄어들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주의를 주기 위해서 단순 계산 실수도 이제 오답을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이거를 막 엄청 중요하게 막 오답 노트를 따로 만들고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문제는 이 심화 문제, 이 모르는 문제를 오답을 어떻게 하는지가 이제 주가 될 건데요. 이제 그냥 이 모르는 심화 문제 같은 경우에 막 오답 노트를 만들고 꼼꼼히 푼다고 해서 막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지는 않습니다. 자, 아주 수학감이 좋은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 번만 오답을 해도 막 파생되는 내용을 막 많이 알 수는 있겠지만 100% 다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우리 수학자들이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저도 전공을 한 사람으로서 하지만 머릿속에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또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영어와 같이 암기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암기를 하는데 영어 단어 암기하듯이 하는 거예요. 이제 수학 문제를 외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그 틀리는 많은 문제들을 다 외우냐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요. 자, 우리가 이 심화 문제라고 하는 보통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친구들이 틀리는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막 다양한 그 하나의 문제를 막 무수히 많이 변형을 해서 다양한 문제를 만들 수가 없어요. 변형을 했다고 해도 그 원 문제는 그대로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한 가지 문제를 외워버리면 거기에 숫자가 바뀌어서 나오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훨씬 더 잘 풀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문제를 외웁니다. 여러 번 써보기도 하고 읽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문제를 외우는 거를 일단 첫 번째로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풀면서 해설을 외워야 돼요. 해설을 외우는데 이 해설을 외울 때는 두 가지로 외워요. 첫 번째는 이제 정답과 해설에 있는 완전히 이제 기본 해설, 기본 해설과 두 번째는 가벼운 방법. 이 가벼운 방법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 뭐 노가다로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선생님한테 물어봤을 때 조금 더 쉬운 방법, 아니면 조금 야매적인 풀이법, 예, 그런 이 두 가지 해설을 우리가 풀이를 둘 다 외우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문제를 이제 오답을 할 수는 없고요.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하루에 한 50개씩 일주일 동안 외우죠. 그쵸? 그렇게 50개에서 100개씩 외우듯이 이 심화 문제 오답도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. 하루에 두 문제 내지 세 문제. 그렇게 이제 오답을 시켜주시면 그러면 이제 일주일 동안 오답이 한 15문제에서 20문제 정도 쌓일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외웠던 심화 문제 오답을 묶어서 다시 한번 오답을 하는 거예요. 일주일치를. 해설을 보지 않고 그 문제만 엮어서 다시 푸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두 가지 풀이가 다 생각이 나고 내가 외웠던 문제가 생각이 나고 어떻게 푸는지 완벽하게 아는 문제는 이제 넘어가도 됩니다. 이제 그런 문제는 이제 오랫동안 기억이 남고 이제 숫자가 바뀌어서 나와도 기억에 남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외우고 했는데도 또 틀리는 문제가 있어요. 그거는 또 다음 주에 넘어갑니다. 그래서 또 똑같이 풀이와 해설을 읽고 그리고 또 외우고 그래서 다시 다음 주에 또 시험을 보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통과와 불통과의 문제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하루에 두 문제 또는 세 문제 정도의 오답을 각각 채워가면은 아마 1년 정도만 이 방법을 잘해도 만약에 중등 수학을 하는 친구라면 중등 수학에 있는 모든 심화 문제, 고등 수학을 하는 친구라면 고등 수학에 있는 모든 심화 문제를 다 외울 수 있을 거예요.
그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어려운 문제는 틀리지 않는 그런 방법이 생기겠죠. 우리는 어려운 문제를 오답을 하고 했을 때 너무나 가볍게 넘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숫자가 바뀌어서 나오는 문제가 아, 이 문제 풀어봤었는데 아, 이거 어디서 봤더라, 봤더라. 그러면서도 다시 틀리고 기억을 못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되는 거죠. 그쵸? 영어 단어와 같이 뭐 암기를 하는 게 우리가 시험을 잘 보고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 꼭 나쁜 거는 아닙니다. 늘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수학자가 될 건 아니기 때문에 암기를 하는 것도 공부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문제와 해설을 완벽하게 외우고 손에 익을 수 있을 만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단순 계산 실수와 심화 문제, 모르는 문제를 오답하는 방법을 잘 나눠서 우리가 공부를 진행을 하면 조금 더 시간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